자, 지금 옆으로 나와서 지금 아빠와 아로는 여기서 직접 이제 먹어보고 가기로 했습니다. 자, 뚜껑이 다 열려 있네요. 그죠?
엄마가 봐봐 한번.
서로하고 저하고는 이제 아직 배가 불러서 오다가 먹었기 때문에 배가 불러서 이렇게 나중에 배고플 때 호텔에서 먹기로 하고요.
근데 이거 맛있다.
지금 아빠하고 아루는 여기서 라면을 먹기로 했어요.
난 리치 사가지고 혼자서 먹을
자, 서로는 이제 더워서 리치 주스를 먹고 있어요. 아, 예. 여기서 이렇게 먹는 거는 이제 무료라고 하더라고요. 자, 지금 이제 확인을 했는데, 예, 여기서 이제 만들고 나와서 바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서 먹는 거는 이제 뜨거운 물도 그냥 이제 공짜로 주시고, 예, 가격에 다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네요.
먹어야 알아. 괜찮아. 좀 됐어.
자, 라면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맛있어?
자, 저는 이 커피를 이제 7링깃에 이렇게 하나 사서 먹고요.
나 내가 한 입 먹어.
캔은 이제 2.80링깃 정도 됩니다.
나 한 입 먹어볼래.
저어서 먹어요. 뜨거워.
내가 저어서 줬어.
직접 만들어서 라면을 만들어서 먹으니까 어때? 만들어 먹을 거니까.
아주
아이고 뜨거워, 뜨거워. 호호호.
이제 줄까?
왜 너도 줄까? 너도 라면 같이 먹을래? 괜찮아? <clears throat> 아우, 감기가 했는지 목이 메어온다. 목이 메어.
맛있어.
맛있어? 직접 색칠하고 이렇게 만들어서 먹으니까 더 맛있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물, 어물, 어물. 아유. 제대로 한번 저어서 먹어봐. 물이 너무 없다.
응.
하루 어때?
<laughs> 물이 너무 없는데, 아빠? <laughs>
이 정도 적당하다는데?
적당하대요? 아, 똠양이죠?
응.
아, 맛있겠다.
똠양.
나도 똠양으로 할걸. 아우, 이 똠양. 자, 보세요.
그러면 엄마 먹어보면
어우.
아, 냄새 나는데 똠양?
되잖아.
맛있겠다. 아, 침이 그냥 나오는데?
안 먹어봐.
<laughs> 너무 현란하게 젓는다. 정신 사납다, 야, 이 아저씨야.
난 여기까지 먹었어.
안 먹어봐. 아빠가 저줄까 보자.
아저씨. 아이, 그래서 얻었어요. 한 소리 하고. 아우, 맛있겠다.
엄마 라면을 먹어야 되지 않나? 라면을?
추어탕 맛이야.
약간 그런 냄새가 나긴 난다.
추어탕 맛이야.
주세요. 먹을 거예요.
우리 미꾸라지 추어탕 맛잖아.
그래?
나도 서비스 좀 해줘, 아빠. 나 아까도 서비스 좀 해.
요거 들어가나 그냥 이렇게?
해봐.
나도 해볼래.
와, 맛있다. 나도 똠양을 할걸.
그러면 엄마 이쪽에서.
서로 이거.
아니면 그냥 따요. 그냥 따. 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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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또.
아니.
사랑해. <laughs> 당신의 매력이야.
서로 안 된다, 서로 안 된다, 서로 안 된다.
어?
야! 다 부서졌잖아.
나의 빨대를 왜 전부 다, 아우, 정말 쓰레기 씨한테 맡겨놓으니까 저 빨대 한번 보세요. 아유, 아유, 말도 못해.
뭐 안 되는데?
저 아저씨 어떡하나. 어디 데려다 놓지도 못하겠고.
혼난다. 포크로 하면 되잖아, 포크로.
<laughs>
네가 해봐, 포크로 그러면. 봐봐.
참, 그냥 제가 해야 되겠어요.
봐봐.
안 돼! 내 포크 부서지면 안 돼!
에, 이게 쓰레기 씨한테 못 맡겨놓겠어.
왜 안 되지?
하나 다른 것도 이리 힘들면 어떡하나, 아빠.
더 달라고 해.
그냥 이렇게 푹 찌르면 되는데 이게 다 휘어나와서 찌르지도 못하고 있어 지금.
이게 나무야.
응.
그냥 어떻게
내가 고쳐봐. 아, 이건 종이잖아.
어때요? 직접 만들으시니까. 직접 색칠하시니까 어때요?
나의 맛이네.
그죠? 어떤 분은 이제
좀 추출해서 그런가 맛인데.
근데 맛이 완전 추어탕 맛이지 아빠. 똠양이 여기 이제 <laughs> 라면 똠양은 그지? 어?
추어탕은 알고.
어.
아, 어디서 이 맛을 먹어봤는데.
내 거는 하나도 안 먹어.
그래, 미꾸라지 추어탕 맛이야.
아이, 추어탕하고는 틀려.
아니야, 제피 맛이 났어.
제피 맛이 좀 나는 것 같아, 그래.
그래, 제피 맛이 났어.
그래. 거의 향이 나.
그래, 제피 향이 나.
응.
산초향, 그지?
응.
어.
근데 똠양이 왜 향기가 나지?
다 먹었다.
어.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추어탕이라 했던 거야. 제피 맛 때문에. 그리운 추어탕 맛이 나는 거야. <laughs> 서로 먹고 싶어?
내가 다 먹었다.
서로도 먹어봐.
다 먹어봐. 아,
맛이 궁금해.
조금 먹어.
이거 다 먹었어?
아유.
나 두 입만 먹었어.
아, 너도 둘이 먹었구나.
저 생입이야, 내 거.
응.
아니야, 나 두 입이야.
아, 진짜. 여기 체험하고 아빠 더위도 식히고,
줘.
응.
그치?
그러면 집에 가서 나 생일.
애들하고 그냥 시간 보내긴 괜찮은 것 같아.
나.
시원하게 지금
한낮에, 그러니까,
아니, 나 해 안
하고 커피 한잔 하고.
응.
먹었어.
한낮에 그, 이제 열기를
엄마, 나.
맛있어?
엄마, 근데 나 저거 한 입 안 먹었는데 엄마가
대피해가지고 피해서.
<laughs> 한 번 더 줘.
세 입이래.
어.
나 두 입 먹었어.
두 입 더 줘, 하루야. 맞네.
서로야 그냥 니꺼 먹는 게 안 낫겠어? 아이고, 치사한데 니꺼 먹지, 그냥?
아빠 것도 줘.
한 입 두 입 싸우지 말고 하나 가지고, 어?
많아. 한 입 줘. 하루야. 이거 다 못 먹어. 또 가서
배부르면 주면 되잖아. 어차피 다 못 먹어가.
배부르기 전에 한번 줘라. <laughs>
야, 안
야, 다 어차피 다 못 먹으니까 배부르기 한 입만 줘.
맛있거든.
응.
<clears throat> 자기 거 주기 싫은 거야.
어차피 다 못 먹잖아. 아니.
서로야 니거 먹어. 남으면 엄마가 먹을게. 어때? 아루는 맛있어서 계속 다 혼자 먹을 것 같아. 나한테 뭐가 안 달아 것 같아.
아니, 지가 다 못 먹는데.
알겠어.
나 그마다
아이고, 아이고, 진짜, 진짜 요 쌍둥이들 진짜, 아유. <laughs> 진짜 빨리 호로록 해. 못 보겠어. <laughs> <laughs> 이빨 사이로 안 호로록이 안 돼.
안 빨래.
어이야.
날라호야 안 돼. 만두콩 하나라도 먹자. 제발. 제발.
오, 국물 괜찮네.
맛있다.
너무 많다. 한번 줘.
한번 먹어보자.
엄청 많이 남았다.
국물 한번 먹어보자.
나 옥수수 먹고 싶어. 옥수수 먹어.
괜찮네, 깔끔하게.
아, 국물
어,
옥수수 하나
맛있다.
그러니까.
잡아먹기다.
치킨이 애들 맛이다.
응.
엄청 맛있어.
이 치킨 국물을 먹어보니까 시원하고 애들 먹기에 딱 좋아요.
야, 야, 아니 라면. 잠깐만 라면하고 그냥 같이 들어가.
아이들이 전쟁이 일어났어. <laughs> 야, 라면 가지고 왜 이렇게 전쟁이야? 한 입, 두 입에. 맛있는데, 오빠? 아빠?
맛있다.
다음에 우리 가서 라면 세포도 사 먹어야 되겠다. 이거 세포 거거든. 마미 거 세포야.
그래 맞는데, 요 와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우리가 잘 사 먹지 않는 브랜드잖아. 이거. 어?
아, 우리 셰프가 우리 컵라면 먹는 게 뭔데?
안 먹지. 아, 우리는 이제 익스프레스인가 그거고. 세포 거는 안 먹어봤거든.
셰프 초창기 안 먹어봤는데.
그랬나? 근데 세포 거 맛있는데, 아빠?
버스 라면 우리가 먹어봤잖아.
그거였나? 근데 지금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
괜찮네.
응. 다음에 또 이번에 가서 또 세포 라면을 또 사 먹어봐야 되겠다. 어이구, 맛있어. 똠양라면 또 괜찮을 것 같아, 당신하고 나하고는. 그치? 맛있다. 자, 이렇게 마미하우스, 종크 마미하우스를 자, 견학을 하고, 자, 맛있는 시식까지 자, 끝내게 되었습니다.
안 먹을 거야? 어.
오늘 만족도 어때요? 아루사루 라면 만들기. 왜요?
네.
좋아.
어?
좋아. 난 집에 가서 먹을.
좋아?
너는 집에 가서 먹을 거야? 아껴두는 거야? 에이, my bag이 생겼어요. 서로 백. 서로 백이 생겼지? 아. 자.
그래.
<laughs> 자, 여기서 마미하우스 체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계산해.
여기서 팔면 이제 바나나 케이크, 롤 케이크 좀 맛있어요. 자, 이 바나나 이제 딸기 맛하고 지금 초코 맛을 알아서 골랐어요. 하나에 이렇게 거의 7링깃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6.90이거든요. 자, 여기서 이렇게 라면 체험을 하시고 이렇게 맛있는 롤케이크도 이렇게 사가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엄마, 근데 주말에 이거 차에서 먹는다는데.
또 차에서 먹는데? 이야, 너네, 위장의 끝은 어딜까? <laughs> 위대한 그녀들. <laughs> 안녕, 마미하우스. 자, 탈 것 같아요. 아우. 자, 여기 보면 기념품 하우스도 이렇게 많아요. 근데 지금 너무 뜨거워서, 지금 저희도 우산을 좀 가지고 왔어야 되나요? <laughs> 여기는 중국식 사원인가 봐요. 엄청나게 이렇게 화려하고, 네, 입체적으로. 뭐야, 이거 3D야, 뭐야? 왜 이렇게 입체적인 거예요? 이야, 호랑이님도 입체적이네. 자, 갑시다. 자, 뒤에 이제 미네랄 워터 파는 곳이 있어요. 물 파는 곳이 있고, 자, 물 파는 곳도 이렇게, 고풍스러워요. 물만 팔아요. 물만 파는 곳이에요. 자,
엄마, 우리 이거 먹고 싶어.
네, 차에 가서 먹든지 호텔 가서 먹읍시다. 지금 길에서 그거 하나를 뜯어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자, 이쁜 소품샵이에요. 극장 인형인가요? 너무 귀엽네요. 그죠? 갑시다. 자, 갑시다. 자, 더워서 지금 그늘로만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저 두리안 커피인가요? 아, 뭐 커피를 많이 파네요, 여기. 자, 화이트 커피랑 아까 여기 보면 두리안 커피가 있어요. 두리안 커피 하나 사서 갈까요?
아, 지영아 좋아.
제가 지금 두리안 커피를 하나 사자고 하니까 저희 신랑이 맛없는 커피를 왜 사냐고. 저는 솔직히 그래요. 좀 이렇게 특색 있는 커피를 이렇게 남들한테 선물하기도 좋아하고 제가 한 포라도 먹기 위해서 맛보기 위해서 좀 사는 편인데 저희 신랑 맛없는 거 왜 사냐고. <laughs> 거기랑 메이크가 다르잖아요.
아, 저번에 뭐 먹어봤는데 내 입맛에 안 맞아.
아, 진짜 먹어보고 싶은데. 캐슈너트 이렇게 파네요. 그죠? 캐슈너트 팔고, 자, 과일 말린 거, 마 말린 거, 여러 가지 이렇게 화과자부터 해서 중국식 과자를 많이 파네요.
아, 이거.
스낵도 많이 팔고. 그죠?
조심 조심. 저.
저기 두리안으로 뭐 만든 게 많아요. 아빠, 이거 한번 먹어보자. 두리안으로 뭐 롤 페이퍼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봅시다. 자, 아빠한테 반강요식으로 해서 이제 두리안 롤 페이퍼를 샀어요.
엄마, 이거 하나 먹고 싶어, 그치?
아니야. 이건 아니야.
입이 심심하다, 맞지?
땅콩으로 만드는 그 위에 뭐를 만들어 놨어. 중국식 고춧가루하고 이렇게 새우젓도 팔고 있네요. 그죠? 네.
이거는 뭐 두리안 칩이네요. 자, 두리안 칩도 팔아요. 두리안 영양갱 비슷한 것도 있어요. 다 맛보고 싶은데 저희 아빠가 두리안이라면 치를 들어서 <laughs> 이게 이렇게 서로 좋아하는 게 틀려요.
난 이게 제일 아빠가 진짜 두리안하고 두리안 커피도 먹어봤는데
네, 두리안으로 해서 영양 뭘 맛있는 게 여러 가지 상품들이 있어요.
이것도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어. 근데 아빠가 싫어하니까 안 사주네, 그치? 여기 종커거리에서 바로 맞은편에 큰 쇼핑몰이 있어서 지금 한번 가보려고 해요. 자, 한번 가볼까요? 더위도 피할 겸? 지금 거의 이제 저희가 더위 피할 곳을 많이 찾고 있어요. 자, 여기 한번 가볼까요? 자, 큰 거리에 큰 이제 쇼핑몰이 왔어요.
아이스크림 판다. 엄마 아이스크림 좀 줘.
우와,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큰 걸 파네요.
나 이 아이스크림 엄마 나 저 접시에 담아져 있는 아이스크림 먹어.
오, 그래, 그래. 와플에 담아져 있는 아이스크림도 한번 먹어보고 하자. 자, 구경을 해볼까요?
아, 채널.
아, 여기 첸돌을 파네요. 첸돌. 첸돌도 이제 맛있다 하더라고요. 자, 첸돌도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근데 첸돌 맛집이 있더라, 아빠. 여기도 이제 두리안으로 만든 상품들이 많이 파네요. 그리고 이제 고체에 이렇게 덩어리 설탕도 많이 팔고요. 자, 두리안 이렇게 소세지 비슷한 것도 팔고, 이렇게는 누룽지 같은 것도 팔아요. 그죠? 이렇게요. 이렇게 시식해봐도 된대요.
먹어봐. 쿠키? 아, 코코넛 쿠키?
맛있다. 맛있다.
<laughs> 아, 코코넛 이제 쿠키인데 진짜 식감이 아삭아삭.
코코넛 쿠키.
하나 하고 싶어, 엄마.
바로 기대하는 거예요. 바로 서로가 먹어보고 진짜 맛있다고. <laughs> 뭐 시식하면 안 되는데 다 사게 되는데. Thank you.
너,
한 번 시식에 하나 사고 있어요. <laughs> 어? 아빠, 우리는 한 번 시식하면 무조건 사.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뭐야, 우리나라 유과처럼 이런 것도 있네. 그치? 와, 젤리, 젤리, 젤리.
예전에 젤리 샵 가서 그런 거지.
와, 그지?
자,
망고, 망고.
또 초콜릿이지, 이놈들.
여기 시식도 할 수 있어요. 시식도 할 수 있네요. 아이들 벌써 망고 슬라이스부터 해서 금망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그래.
자, 저는 잠시만. 이제 저희 이제 친구나 저희 친구들한테 이렇게 상품을 좀 선물할 거를 이제 뭐가 있나 하고 둘러보는 거예요.
아추.
친구들아, 잘 들어라. 응? 내가 어디 가나 너네들을 생각하고 있다는 거. <laughs> 어떤 거 하면 맛있는 거 줄까 싶어서.
엄마
잘 들었지? 어.
젤리는 야, 아빠는 별론데. 아, 젤리.
진짜 젤리 천국이다, 이게. 애들 젤리 천국이야, 아빠.
젤리, 젤리.
와.
맛있다.
젤리 천국이 여기 있었구나.
아니, 지금 이 이제 쇼핑몰에서 바로 연계된 통로인데요. 지금 이 거리가 상당히 유명해요. 지금 보시면. 이제 여기서 해서 지금 이 view는 어느 이제 유튜브를 보더라도 이 view가 다 있어요.
아, 이게?
그리고 유람선을 이렇게 탈 수가 있는 거예요. 저녁 때도 되고 지금 낮에도 돼요. 이게 저 집 있지, 아빠 틀이 있는데 이 view가 웬만한 유튜버들한테 다 이렇게 영상이 있어.
어, 어. 아, 그래?
뭐든지 이 이제 말라카 강을 해서 모든 이제 유튜버들이 기본적으로 넣는 이렇게 포토존이야, 말 그대로.
아, 대포도 있네.
네, 이제 포토존이에요, <laughs> 말 그대로.
아니, 포토가 이거 대포.
네네.
성벽에.
자, 성벽에 저렇게 대포도 있어요. 자, 유람선 보이시죠?
아, 낮에 덥겠다.
낮에는 타는 거 아니에요. 더워요. 저녁 때 이렇게 조금 이제 야간으로 유람선을 또 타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아까 저거 이제 쇼핑몰에서 같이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말라카 유람선이에요. 강을 가로지르는. 그죠? 자,
저 지나가는 거?
네, 저 낮은 다리를 이제 지나가는데, 자, 한번 보세요. 저희도 한번 타보긴 타봐야 되겠어요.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서 왔으면 타봐야죠. 자, 모든 이제 저 위에서 타시면 돼요.